아, 이곳은 그 기네스북에 오른 동양 최대 그 백 년 재생지라는 곳에 와가지고 <laughs> 백 년 재생지.
자생지.
이
그거 제가 갈 사람이?
여긴 어떤 곳이죠?
아, 여기가 기네스북에 오른 동양 최대 백 년 자생지래요.
네. 아, 그래서 건축주님이 여기 그 펜션을 진 게 여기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오니까는 펜션을 졌겠군요.
네. 음. 음.
완공된, 예, 곳으로 한번 이동 한번 해서 설명 좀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이쁘게 건물을 잘 지어주셨는데 평당 금액 좀 어느 정도 오픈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 오늘은 저희 그, 어, 전남 무안 산정리라는 곳에 어, 이렇게 와봤는데요. 여긴 어떤 곳이죠?
아, 여기가 기네스북에 오른 동양 최대 백 년 자생지래요.
네. 아, 저희가 온 이유가 뭐죠?
네.
예.
어, 여기 근처에 위치한 이제 완공된 펜션을 소개해드리려고 했는데 너무 좋은 공간이 있어서 여기 겸사겸사 보여드릴 겸.
음. 음. 아, 예, 예. 아, 어, 이렇게 안쪽으로 와보니까 훨씬 더 좋네요. 둘레길식으로 이렇게 걷는 장소도 있고.
음.
어, 근데 조심은 해야겠어요. 뱀 있나 봐요, 뱀. 독충하고 뱀. 주의라고 돼 있는 거 보니까. 예.
음.
그래서 건축주님이 여기 그 펜션을 진 게 여기 이제 손님들이 많이 오니까는 펜션을 졌겠군요.
음. 음.
완공된, 예, 곳으로 한번 이동 한번 해서 설명 좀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집을 기역자로 이렇게 설계한 이유가 프라이빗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설계를 했나 봐요. 보니까 외장은 스타코랑 지붕은 징크로 마감을 한 것 같고요. 완전 기본문으로 보이는데 색깔을 잘 선정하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 분위기랑 전체적으로 우드랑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네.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이 오디오도 지금 바람 소리 때문에 제대로 녹음이 안 되고 우리 머리도 막 사한발이 되고 그래서 일단 그 실내로 들어왔잖아요.
네. 네.
거실하고 요 주방 쪽은 중점을 둔 게 뭔가요?
어, 저희가 이제 우선 다락방에 있다 보니까는 다락방가 층고가 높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박공천장으로 더 이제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줬고, 박공천장이다 보니까 저렇게 이렇게 평평한 면을 이렇게 날개를 만들어가지고 시스템 에어컨을 매립을 했어요.
예. 음. 네. 네네.
그리고 그 에어컨 매립한 곳에 저렇게 간접 조명을 넣어가지고 좀 더 이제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도 있고요.
아, 예. 예. 근데, 어, 예. 음.
저희가 이제 주방도 보시면은 일반 펜션에 비해서는 지금 주방이 되게 넓은 편이에요.
음. 네네.
그죠? 그래서 혹시 나중에 지금은 수익형 펜션으로 쓰셨다가도 저 주택으로 사용하셔도 전혀 무관한 그런 사이즈로.
그러네요. 큰 평수가 아닌데, 오, 굉장히 예, 넓어 보이고, 예, 시원해 보이고, 그러네요.
근데 그쵸? 층고까지 넓어 보니까 더 넓어 보이고 확장된 느낌이 들죠.
여기가 세면기랑, 아, 변기 있는 곳이네요.
예, 여기가 이제 세면대가 있는 공간인데 포인트 되는 공간이에요.
예.
그러니까 노란 타일로 해가지고 완전 포인트 되고, 여기 밑에 하부장을 보시면은 지금 저희 주방 가구 문이랑 같은 필름으로 지금 제작을 한 거고요.
아, 예. 음. 네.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좀 더 좀 통일감 있죠. 예, 또 거울도 이렇게 보통 이렇게 하나로 동그란 거 하나랑 아니면은 뭐 타원형 이런데 여기 약간 두 개로 해서 좀 더 더 아기자기한 느낌으로 좋습니다.
네네. 네. 예. 아, <laughs> 음, 네, 그러네요. 조명이 들어오나 본데요? 어.
예, 이게 이렇게 분명히 터치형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스위치형도 있어서 이렇게 사용하실 때마다 이렇게 쓰시면서 돼요.
예. 확실히 조명이 들어오니까 더 이쁘네요.
어, 더 이뻐 보이긴 하죠.
예.
<laughs>
<laughs> 아, 여기 이제 방이 있는 것 같은데 단을 줬네요.
어, 여기가 이제 예, 여기가 방이 안방인데요.
네.
단을 한 삼백 정도 올려가지고 이렇게 평상으로 만들었어요.
네.
침대 헤드 쪽에도 이렇게 합판 작업을 해가지고 다 이렇게 필름 마감을 한 거예요.
네.
다 도-, 똑같은 필름이라 통일감도 있고, 이렇게 천장에도 시스템 쪽 에어컨은 평상형이랑 이렇게 라인을 같이 맞췄어요.
네. 아.
그러니까 좀 더 깔끔하게 시스템 에어컨도 넣고 위에 또 간접 조명으로 또 좀 더 아늑한 느낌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쳤죠.
네네. 음. 음. 음.
밖에 보시면 수영장 view거든요.
어, 여기서도 수영장 view가 잘 보이네요.
네. 네.
거실에서도 수영장을 볼 수가 있고 방에서도 수영장을 볼 수 있고, 그래서 아이들의 안전을 지킬 수가 있겠네요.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보니까 여기 다락도 있는 것 같은데, 예, 다락 그럼 한번 구경 좀 시켜줘요.
네, 네, 네. 또, 아, 가지고 갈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네.
<laughs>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저수지가 보여요.
네, 그러네요. 다락에서 보이는 view도 좋네요.
네.
처음에는 여기 마을이어서 마을에다가 왜 펜션을 지셨나 했는데 이렇게 와서 보니까 아, 저도 놀러 오고 싶네요.
네. 그쵸. 그리고
예. 일단 오늘 이렇게 그 둘러봤는데 확실히 조금 팀장님이 인테리어적으로 그 신경을 쓴 티가 많이 나네요.
네.
예, 집도 음.
네, 그리고 건축주님 자체가 워낙 또 이렇게 보시는 눈도 높고 워낙 감각도 남다르신 분이라 소통이 잘 됐던 것 같아요.
네네. 예, 예. 아, 예.
네.
아, 그러신 것 같네요.
네. 이쁘게 건물을 잘 지어주셨는데 제일 궁금한 거, 이거의 평당 금액 좀 어느 정도 오픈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아, 그럼요. 어, 이제 평단가로 우리가 기본 건축비를 이렇게 책정할 때는 그 최소 평수가 원래 있잖아요.
네.
한 동당 따지면 조금 단가가 일반 단가보단 높을 수 있는데 두 동을 동시 건축하셔서 그냥 삼십 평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어, 한 오백 초중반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아, 이게 오백 초반대에 이렇게 이런 이쁜 건물을 지으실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럼 뭐 연도별로 뭐 이렇게 또 지역별로 차이가 얼마나 생길 수 있는지.
음. 예. 아, 예. 지역별로는 차이 나는 건 없고요.
음.
해가 갈수록 건축비는 상승을 할 수가 있겠죠.
네. 아, 그럼 이게 지역별로는 큰 차이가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아, 예, 지역별로는 차이가 없으세요.
음.
다만 섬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운반비가 좀 들어가기 때문에 섬 지역은 조금 단가가 오를 수가 있습니다.
아, 아, 네, 네.
수영장이라든가 여기 싱크대, 신발장, 붙박이장 같은 가구 공사 이런 것들은 이제 별도로 해서 시공됐다는 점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평당 한 오백 초중반대 건축된 주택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요. 수익형으로 생각하시는 고객분들 계시다고 그러면 로드하우징 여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추운 날씨에 이렇게 촬영하느라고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 우리 그 어, 이렇게 예, 됐다.
네.